네, 주식으로 부자되기 박부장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클로봇 바로 보겠습니다. 이 퍼센트대 하락 나왔고요. 만 육천구백오십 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래대금 백팔십칠억 정도 나왔고요. 속해 있는 섹터는 다 올랐지만 클로봇은 오늘 약보합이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차트랑 또 재료 가지고 중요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거 좀 잘 봐주시고요. 보면 분명히 도움 될 겁니다. 만 칠천 원이죠. 만 육천오백구백오십 원이 아니고 만 칠천 원 이 점 일구 퍼센트 빠졌고요. 예, 이거 중요한 말씀 드리기 전에 많은 분들이 보고 도움 받아갈 수 있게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좋아요를 누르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영상 노출이 잘 되거든요. 근데 좋아요가 없으면 노출이 안 되기 때문에 못 봅니다. 많은 분들이 보고 좋아서 제 내용 듣고 좋아야지 그럼 매수를 할 거고, 그래야 주가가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좋아요가 꼭 필요하니까 좋아요는 꼭 눌러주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보면은 아, 이 퍼센트 정도 갭 상승 출발했죠. 그래서 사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오전에 사 퍼센트까지. 근데 갑자기 밀리기 시작하더니 밑으로 삼 점 삼, 마이너스 삼 점 삼 삼오 퍼센트까지 뺐다가, 아, 아니, 마이너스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까지 뺐다가 이 점 이구 퍼센트로 끝난 겁니다. 분봉 보면은 이 모습이었죠. 보세요. 장 초반에 올렸다가 이때 아홉 시 좀 넘어서 이때죠. 오늘 이때, 이때부터 쭉 빠진 겁니다. 지금. 그죠? 쭉 빠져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내려, 쭉 이쪽 오전에 빼, 빼기 시작하더니 바로 여기까지 이렇게 밀어버린 겁니다. 이 내용이었어요, 오늘. 근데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여기서 일단은 이십일선은 깬 거는 맞습니다. 깼는데 여기, 여기 지지선이죠. 상당한 지지라인이고 이거를 깨는데 이거를 이, 이거예요. 깬 보기 이거랑 오늘인데 오늘이나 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깼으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근데 거래량이 안 터졌잖아요. 안 터졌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는 여기 지지대 와 있죠. 여기죠. 여기에 저점과 여기에 저점. 그죠? 그리고 이전에 여기에 저점, 여기 육십일선이죠. 여기 부분입니다. 여기 부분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밑으로 쏘지만 않는다면은 괜찮다. 육십일 달 수도 있는 겁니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받는데 그래도 저점 깨지지 않았고요. 저점 높아지고 있고요. 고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패턴이 있는데 오르다가 여기서 이렇게 약간 쌍바닥 느낌에 오르고, 오르다가 쌍바닥 느낌에 또 오르고, 오르다가 하나, 두 번 또 오르는 겁니다. 쌍바닥이 낮아지는 게 아니라 높아지는 게 좋은 거지만 이렇게 낮아져도 오른다는 거 보여주고 있죠. 거래량이 터지면 들어오는 모습이 이 패턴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도 이 모습에서 여기 육십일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급반등이 거래량 터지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이 부분에서 여기 지지선을 깰 때 거래량 없이 나왔다는 거, 거래량이 안 나왔다는 거, 이게 다행이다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호재 말씀드리면은 클로봇 너무 좋아요. 이거는 뭐 저는 걱정 안 합니다. 이 정도 빠지는 거는 아무 걱정 안 해요. 이거 보겠습니다. 이거 아시겠지만 신규 소프트웨어 로봇으로 상장을 했죠. 그래서 국내 최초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고요. 클라우드 기반의 로봇, 그러니까 클로봇이 되는 겁니다. 그 이, 이름이 자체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
여러분 이 기사 보셨죠? 에이아이가 다 하는 차 공장 소음도 냄새도 없다. 어딘지 아십니까? 현대차 미국 공장입니다. 조지아주에 있죠. 여기 보면은 조지아주에 있다. 현, 현대자동차가 지난달 이십육일 준공한 미국 조지아주 에레바의 현대자동차 메타 플랜트 아메리카 이렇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에요. 이 내용이고 이거 보세요. 이게 언제 준공이냐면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게 올해 유월이죠. 올해 유월이기 때문에 얼마 남지 않았고요. 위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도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여기가 미국이고 조지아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가 조지아, 여기 앨라배마가 기아차, 여기 여기 루지, 루이지애나가 현대제철, 여기다 현대가가 들어가는 거죠. 여기에. 그래서 이쪽에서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너무 고맙다고 그러고 있는데 조지아주에 현대차 공장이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만들지 않습니까? 근데 뉴스를 통해서 보셨겠지만 여기 현대차 공장에 투입된 로봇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겁니다. 그죠? 여기 로봇이고 여기 크로봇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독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크로봇 핵심 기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연속적인 수혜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중요한 내용 보면은 에이아이가 다 하는 차 공장, 스마트 팩토리, 뭐 무료 자동차 수요 폭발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이 투입이 되었고 추가적으로 확대될 계획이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어, 현대차가 이, 이 팔십팔 퍼센트 지분 갖고 있고 일본 소프트뱅크가 십이 퍼센트 보유하고 있거든요. 이게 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예요. 보이는 거 있죠. 그죠? 그래서 이게, 이게 미국 증시에 올해 유월까지 만약에 상장 못 하잖아요. 그럼 소프트 그룹의 그 잔여 지분을 사주기로 약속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지금 비상장 종목인데 상장할 때는 십조 원 이상에 달한다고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기업 가치가 상승하게 되면은 독점 공급하고 있는 크로봇의 최대, 크로봇이 수-, 최대 수혜자로 이어지기 때문에 수혜를 받는 데까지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 이거 겁먹을 필요 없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내용이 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그런 현대차만 있는 게 아니고요. 삼성전자, 엘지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그리고 엠세븐이 다 로봇 사려고 하고 있죠. 그런데 독점적인 기술을 갖고 있고 현대차 미국 공장의 핵심적인 기술이 들어가는 데가 그 로봇이다 보니까 걱정할 거 별로 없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걱정할 거는 만약 기술적 분석으로 걱정이 될 거라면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음봉 나오는 건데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거 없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그동안 보여준 패턴처럼 쌍봉의 급등, 쌍봉의 급등, 쌍, 아니 쌍바닥의 급등, 쌍바닥의 급등, 쌍바닥 급등 또 한 번 그런 패턴 나올 수도 있다. 이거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제가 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게 그 로봇은요 세력주입니다. 이거 다 개인들이 올린 게 아니라 세력이 다 올린 거예요. 세력이 정말 굉장히 센 세력인데 이 세력들이 여기서 어떻게 움직여서 올라갈지, 왜 육십일 세까지 뺐는지 이런 내용들에 나와 있는 대응 보고서가 저한테 들어온 게 있는데 이거 보면 깜짝 놀랄 겁니다. 이거 제가 드릴 거예요. 영상에서 드릴 거니까 어, 지금 위에 있는 번호 이칠오사 이구이오 번호로 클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클. 아시겠죠? 영상에서 제가 금액을 말씀 못 드리잖아요. 어디까지 올리나 이거는 말씀 못 드리거든요. 그래서 대응 보고서 세력이 이렇게 뺀 이유, 그리고 여기서 어디에서 다시 세력이 들어와서 어디까지 올린다, 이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이거는 위에 있는 이칠오사 이구이오로 클자 하나만 남기면 제가 보내드리겠다는 걸 약속드리겠습니다. 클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지금 있잖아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가 아주 관세 때문에 박살이 났습니다. 트럼프는 계속 이거를 뭐 관세? 나는 양보할 생각 없어 이러고 있죠 지금. 그죠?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좀 특수한 경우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관세도 관세지만은 수급이 굉장히 쏠리는 섹터가 있죠. 어딘지 아시죠? 다 아실 겁니다. 예, 바로 여기입니다. 대선 테마주. 지금은요, 오 년에 한 번씩 오는 대선 테마주인데 굉장히 수익이 많은 기간인데 이 년 반 만에 왔습니다. 어쩔 수 없이 온 겁니다. 탄핵 때문에. 제, 저 이거 전문이에요. 대선 테마주로 수익 정말 많이 내거든요. 보일까요? 보세요. 우선 김문수, 김문수 대형 포장 오늘 상한가, 그죠? 세원물산 상한가. 제가 들어갔다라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들어간 것 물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수급이 다 터진다는 겁니다. 이 정보가 와요. 정보가 오기 때문에 제가 이걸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정보가 오고, 그리고 정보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정보가 올 때 거래량 터질 때 있죠. 수급 들어오는 거 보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매매 기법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여기서 뭐 이십일선 다니까 들어가세요. 지지선 다니까 들어가세요. 육십일선 깨고 내려가면 파세요. 이런 게 아니라 정보가 오고 수급 들어올 때 매수하세요 하면 매수했다가 매도하세요 하면 매도하면 수익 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겁니다. 이렇게 수익이 나요. 예, 대형 포장, 세원물산, 김문수 관련주, 그리고 한솔홈데코, 오리엔트정공, 위세아이텍 다 뭡니까? 이재명 관련주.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뭐 오리엔트 전공처럼 이렇게 여기서 연상 막 점상 나온 것들 있죠. 이거는 인맥주기 때문에 오른 거고, 지금은 인맥주보다는 정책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인맥주는 어느 정도 이재명과 끝났습니다. 인맥주는 끝났고 정책주로 가야 되고, 아직 아직 김문수 전 어, 노동고용부 장관 이제 끝났죠. 이임했죠. 이임식이 어려웠는데 이분 거는 아직도 인맥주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 종목이 있지만 이거를 웬만한 개미 투자자들이 발굴해서 들어간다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이 종목 세원물산이 김문수 관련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도 어디서 들어갈 거예요? 이거를 상한가에 들어갈 겁니까? 사지도 못하죠. 그럼 내일 뭐 갭상승하면 들어갈 거예요? 그거를 잡는다는 게 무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본격적으로 이제 할 겁니다. 제가 주로 하는 매매법이 주봉에서 상승장향 보고 들어가는 매매도 수익이 나지만 지금은 그거보다 더 센 게 이거예요. 대선 테마주. 이거를 수익이 내야 됩니다. 유월 초까지는 이걸 이어갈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번호 있죠. 이칠오사 이구이오로 문의라고 문자 주세요. 문의. 아시겠죠? 문의라고 문자 주면 되고 아니면 대선 테마주라고 문자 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칠오사 이구이오로 문의라고 주면 되는데 간단하게 문자 보낼 수 있는 방법은 영상 밑에 더보기 터치하고요. 파란색 링크 터치하고 전송 터치하면 됩니다. 터치, 터치, 터치 세 번으로 저한테 문자가 오고 이쪽으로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사인 드릴 거니까 따라서 하면 되고요. 그리고 반드시 여기로 들어와야 됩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텔레그램방인데 종목 매수 매도 사인은 문자로 드리지만 내용은 이쪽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소통방은 똑같습니다. 더보기 터치, 파란 링크 밑에 거 두 번째 거 터치, 전송 터치, 터치, 파란색 두 번째 거 터치. 그러니까 할 게 두 번인데 더보기 터치, 파란 링크 터치, 전송 터치하면 문자가 문의라고 들어오는 거고요. 또 한 번 이어서 더보기 파란 링크 두 번째 전송 터치. 그럼 소통방 입장이 되는 겁니다. 제가 다 챙겨드릴 거고 매수 매도 사인도 드릴 거기 때문에 이거 따라 하실 분은 저한테 문자 문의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굉장히 수익이 많이 나 종목 많이 있습니다. 계속 종목은 발굴이 될 거고 지금은 일단은 김문수, 이재명이 세지만 다음에 또 뭐 내일은 또 오세훈지가 확 올라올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수급이랑 내용 보고 제가 들어갈 겁니다. 아시겠죠? 그건 정보 저한테 많이 들어오니까 그거는 그때 수급 보고 제가 문자 드리는 건 별거 아니니까요. 꼭 문자 남겨주세요. 정말 수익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문의 아니면 대선 테마주 문자 주시고 소통방은 무조건 들어오시고요. 내용을 봐야 되니까. 그리고 클로봇 갖고 있는 분들 세력이 어디까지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까지 올린다는 이 내용 나와 있는 대응 보고서 크리라고 문자 꼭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